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들이 오늘 강하게 매수를 하면서 누적 수급은 기간이나 비슷하게 일단 매물대를 만들어 놨어요. 또 이제 거래량 감소하면서 빠졌기 때문에 요 양봉의 저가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가겠죠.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그냥 안 좋아지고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밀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만 육천육백 원이 이쪽에 이제 전고점 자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이렇게 지지 라인이 있고, 상방으로는 아직까지 살아있긴 해요. 뭐 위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게 되면 삼만 이천오백 원, 삼만 이천오십 원이나 전고점까지도 뛸 수 있는 목표치는 아직 살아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보시게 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사일 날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상승의 목표치는 일단 없어졌겠죠. 그다음에 하락의 목표치는 얼추 살짝 리바운딩이 나왔는데 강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럼 요거 일단 지워버리고 날짜 바꾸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아직까지 요 추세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선이 이제 이 마지막 추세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기 전이고, 그다음에 여기를 얘기해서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당기는 N자형이 일단 살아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좀 내려왔을 뿐이지 일단 요거는 살아있다. 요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삼만 이천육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슈팅 나면 요 구간까지 갈 수 있는데 현재 상태에서 얘는 여기서 이제 갭을 띄웠기 때문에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을 빨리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을 못 넘어가고 때리고 눌리면, 눌리면 이 구간을 다시 지켜줘야 되겠죠. 그러면 N자형이 생기던 아니면은 쉽게 얘기해서 쌍바닥 패턴으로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뭐 대충으로 갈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목표치가 나오겠죠. 그러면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 구간을 이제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이만 팔천구백 원은. 그래야 요런 N자형이 하나 생기고, 여기서 목표치는 아니지만 요 구간이 이제 이 저항 라인이 강하니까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삼만 원을 이탈할 수 있지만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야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런 큰 N자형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상방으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쪽으로 이제 하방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예요. 일단 갭으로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요렇게 빠지는 이제 조그마한 N자형이 하나 나와요. 이렇게 여기까지. 그러면 요 이만 육천육백 원까지 요 구간은 밀리면 되게 안 좋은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구간까지 밀릴 수도 있고 크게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요 구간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이 요 추세선 하단 정도 걸리는 구간이잖아요. 조금 더 높을 수 있겠지만 그 구간이 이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 왜냐면 얘가 이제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크게 밀리면 이런 식으로 밀릴 수 있고 여기까지 이만 이천사백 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밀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밀리는 N자형이 되거든요. 많이 밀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가기 전에 이제 요 고점하고 갭을 메꾸러 가겠다는 소리잖아요. 밀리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